이 자리에서 이렇게 선생님 더빙하는 걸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요.
아이, 가볼게요.
감사합니다. 네.
네.
딸꾹질 한 번 하면 멈출 수 없어.
와!
No. 여기서 들어가야지. 다시, 다시.
다시, 다시, 다시.
딸꾹질 한 번 하면 멈출 수 없어.
잠깐만요.
짱아, 스타트 늦어요.
네.
그림 나오자마자 동시에 들어가요. 귀로 듣고 보면서 들어가야 돼요.
죄송합니다.
못하면은 거기 오른쪽 볼을 때리시면 되거든요. 네, 잘 맞아요. 들어갈게요.
네.
아! 아! 어? 건담 로봇 완성이다! 여보, 짱아가 딸꾹질 하는데?
그래요?
아이, 여편 내 관심이 없어. 너무하는 거 아니야?
별거 아니에요. 내버려두면 멈춘다고요.
별거 아니긴.
어디다 대고 욕질이야!
안 되겠어. 내가 무즙이라도 이렇게 갈아줘야지. 저 여자만 믿고 있다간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고 말 거야. 자, 짱아야, 여기 맛있는 무즙 대렉이다. 입에서 살살 녹는 거 맛있게 먹어봐라. 아, 저, 이게 뭐야?
무슨 대사가 그렇게 거칠어요.
짱구 성인용 만화 아닌가요?
성인용이지만 엄연히 애들이 보고 있는 건데.
아, 그런가요?
7살, 7세라고 딱 돼 있잖아요.
아, 예, 7세구나. 아,